잠금 장치를 위로 올리고 가방을 열고 덮개와 시계 있는 부분을 펼쳐주고 슬라이드를 꺼내서 가방 스쿨을 만들어주세요. 손목에 차고 있던 시계를 빼서 이렇게 학교에 꽂으면 즐거운 학교 생활이 시작됩니다.
학교 갈 시간이야, 리틀미미.
시계를 바꿀 때마다 재미있는 멘트가 나와요.
내일 학교에서 만나요.
자, 그럼 공간 설명을 해드릴게요. 1층에는 학교 교실이 있어요. 리틀미미가 등교하면 앉아서 공부할 수 있는 책상과 의자가 있고요. 의자에 깔 수 있는 폭신폭신한 방석도 있어요. 가위, 자, 지우개와 같은 깨알 소품들이 들어있어서 필통에 수납도 가능하고요. 리틀미미가 메고 온 가방 안에도 책을 넣고 뺄 수 있도록 공간도 있어요. 다음은 칠판과 사물함이 있는 공간이에요. 분필을 꺼내서 실제 칠판에 필기가 가능하고요. 스펀지가 달려있는 지우개에 물을 묻혀서 닦으면 깨끗하게 지워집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소품들을 수납 가능한 사물함이에요. 여기에 책이나 분필, 원하는 소품을 넣어서 보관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옆에는 리얼한 파란 바구니도 있고요. 실제 지구본처럼 빙글빙글 돌아가는 지구본도 있는데요. 책상이 홈에 끼어서 보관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과학실로 이동해 볼게요. 과학실로 갈 때는 리틀미미가 계단을 이용해서 쫑쫑쫑 올라갈게요. 과학실에는 비커 실린더 등 과학실 관련된 소품이 놓여있고 당근과 콜라비는 실제로 뽑았다가 심는 게 가능해요. 한번 뽑아볼게요. 짠! 당근! 콜라비도 짠! 뽑았다가 넣을 수 있어요. 화분도 홈에 끼워서 고정이 가능해요. 지구본도 고정시킬 수 있어요.
점심시간이야.
점심 먹으러 급식실로 가볼까요? 급식실에는 급식을 먹을 수 있는 테이블과 식판, 젓가락, 그리고 우유 등의 소품이 있어요. 학교 놀이가 끝나면 이렇게 가방을 닫아서 다시 깨끗하게 수납이 가능해요. 가방 앞면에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서 개성있게 장식을 할 수 있어요. 가방끈이 있어서 아이들이 직접 착용하고 놀 수 있는 my size 아이템이에요. 시계 또한 아이들이 직접 착용하고 놀 수 있는 아이템이죠. 본품에는 귀여운 갈색머리 리틀미미 인형 한 개가 들어있어요. 두 가지 단품 시리즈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선생님이 들어있는 리틀미미 수업 시간이에요. 사물함과 책걸상 가방, 학용품 등의 소품이 들어있고 선생님 인형과 학생 인형이 들어있어요.
리틀미미 체육 시간에는 후드 체육복을 입은 리틀미미와 농구 골대가 들어있어요. 그럼 농구 골대에 공을 넣어볼까요? 이렇게 공을 올려놓고 살짝 튕겨주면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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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들어갔네요. 슛! 골인! 이렇게 다양한 공간 안에서 친구들과 재미있는 학교놀이가 가능하고요. 리틀미미 가방스쿨 안에서 다 함께 놀면 더욱 재미있겠죠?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줘.